건강한 치아는 다섯 가지 복 중에서도 가장 큰 복이라는 옛말이 있다. 따라서 곱고 가지런해야 할 치아가 불의의 사고나 노화로 인해 빠지거나 손상되게 되면 인공대치물인 의치를 제작해 기능을 회복시켜줘야만 하는데, 최근 이미 시행 중인 임플란트 시술법에 비해 수술과 마취가 필요 없고 비용은 물론 시간 부담까지 크게 줄인 획기적인 보철법이 등장해 관심을 모으고 있다. 양쪽의 건강한 치아를 삭제할 필요가 없는 무통증 보철 치료법인 투키브릿지, 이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알아보자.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방송 WOW 메디컬센터 삼 부의 차익경입니다. 자, 이런 그 자료가 있더라고요. 선진국 국민을 어, 지표하는 그 내용 중에서 치아의 그 가지런한 내용, 그러니까 치아의 건강, 치아의 색깔 이런 것들이 또 선진국민을 그 이 지표하는 그런 그 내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아, 치아에 대한 얘기, 또 치아 그동안 그 돈이 많이 드는 것, 그 다음에 또 치아를 한번 하면 아프고 고통스럽고 시간이 많이 드는 그런 부담감, 여러분 많으셨죠. 그래서 오늘 그런 것들 몇 가지 해결해주는 또 비용과 시간 해결의 내용들인데요. 자, 이름하여 투키브릿지에 대한 내용을 저희가 말씀드릴까 합니다. 모시고 계십니다. 신세계치과의 김재현 원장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그동안 그, 이 치아 하면 이 비용하고 시간, 그 다음에 고통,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오늘 좀 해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저희 여러분과 함께하는 방송입니다. 여러분의 전화를 기다리고 있고, 여러분과 함께 직접 호흡하면서 방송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공이 육육칠육 공이공삼 번이고 공이 육육칠육 공삼일삼 두 대 전화 받고 있고, 저희가 새롭게 개장했습니다. 자, 와우메디칼 점 티비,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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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와우메디칼 점 티비로 인터넷 들어오시면요, 저희 여러 가지 동영상도 볼 수 있고요. 또 그리고 이 시간에 한 시간 동안 한 내용을 삼 분 정도 요약을 해서 국내 처음으로 여러분에게 소개하는 그런 인터넷 장이 드디어 열렸습니다. 들어오셔서 많은 또 보시고요. 또 문의도 그, 그 안에 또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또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전화 주문 소중한 상품들이 있으니까 그 일거, 일거 삼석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투키브릿지에 대한 내용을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존에 그 이 치아를 이 관리하고 치아를 치료하는 내용들이 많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제 여러 가지 불편한 점도 많았고요.
예, 예.
또, 또 아팠고 시간도 많이 걸렸고 돈도 많이 들었어요.
그랬죠.
<laughs> 자, 기존에 주로 사용했던 것이 이제 인공치아술 어떤 것들이 있나요?
예, 예전에는 치아 상실 개수가 많지 않을 때는 크라운 bridge 이런, 이런 방법을 썼고요.
예.
그 다음에 상실 치아가 많을 때는 부분 틀니 또는 완전히 다 모두 빠진 경우에는 완전 틀니로 하는 방법밖에 없었지만은 근래에 이제 임플란트가 많이 보급되고 대중화되면서 가격도 조금씩은 내려가고 하면서 새로운 그런, 어, 치아가 없는 분들에는 새로운 그런 희망이 생겼지요.
예. 네. 예. 예.
예.
그래서 전에는 이제 과거엔 틀니, 크라운 bridge, 임플란트 뭐 이런 것들 지금 하고 있었고, 임플란트가 큰데 지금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유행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그것이 좀 더 업그레이드 개발되면 좋을 텐데 아직까지는 조금 그 비싸고, 그쵸?
네.
그 다음에 또 시간이 오래 걸리고 아프다, 뭐 아픈 건 아니겠지만 좀 시간이 오래 걸린다, 뭐 이런 것들 때문에.
그렇죠. 예, 예.
좀 그것과 이것의 좀 틀니와 임플란트의 중간 지점이 뭔가 좀 있으면 좋겠다. 뭐 이런 것들이 희망인 상황이었어요.
네, 네.
예. 그래서 기존에 그 틀니와 크라운 bridge, 임플란트 이 세 가지가 사실 한 시대를 풍미했던 치과의 어떤 그 치료 방법이었는데, 준비된 그 사진 있죠?
네.
그거 보시면서 그 어떤 것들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네. 네, 그러겠습니다.
네. 과거를 되돌아본다.
지금 사진은, 네, 지금 사진은 틀니 사진입니다.
뭐 이런 거, 이런 내용이죠? 네.
이제 치아 상실 개수가 굉장히 많은 경우에 이제 하고 있는 그런 틀니가 지금도 형편이 어려운 분들은 이런 방법을 사용해서 지금 하고 계시죠.
예, 그러네요. 예. 예.
이게 바로 틀니 사진이 되겠습니다.
가장 흔하게 볼 수 있었던 내용들이죠. 틀니.
그렇죠.
예.
예. 그 다음에 지금 사진은 이제 크라운 bridge 방법을 나타내주고 있는 사진입니다.
네. 예.
지금 오른쪽 보면 앞니 두 개가 빠진 경우에 이 가운데 사진처럼 치아를 이렇게 많이 갈아야 됩니다.
네. 예. 네.
현재도 그렇고요.
예.
이렇게 해서 이제 해놓는 방법이 크라운 브릿지입니다.
예.
그리고 오른쪽은 이제 왼쪽 사진하고는 관계없는데 오른 어금니 부분에서 크라운 브릿지로 회복이 된 그런 사진이 되겠습니다.
네. 어. 예. 저게 크라운 브릿지군요. 크라운 왕관 비슷하게 생겼다 그래서 그런 이름을 붙였나 보죠?
네네. 그렇습니다. 예.
네. 그런 모양이 있네요.
네.
자, 여기 이제 이 시대를 또 풍미하고 있는 임플란트.
그리고
예.
예, 지금 보고 계신 사진은 임플란트 사진입니다.
네.
왼쪽 그림처럼 이 뿌리 쪽에 나사 모양의 그 티타늄 기둥을 박고 그 위에 이제 인공 치아를 올려놓는 그런 시술법이죠.
예. 그러네요.
오른쪽은, 오른쪽은 한 개 빠진 자리에 임플란트 지금 기둥이 박혀 있는 그런 사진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대단히 우수한 보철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냥 하룻밤 자고 나면 어제 좋은 게 오늘 또 어제 것이 흥개돼 버리고 또 오늘 세 개 나오니까 지금 그 제가 어릴 때 이 틀니 있지 않습니까?
네. 네.
틀니가 나왔을 때 그 저희 그 그때 그 당시에 그 노인분들 다 이제 돌아가셨겠지만 막, 야, 이게 치아 없는데 이런 게 나왔다 이래갖고 한참 한참 막 그 저기 놀란 기억이 나요.
네. 네. 네, 네.
그 다음에 그 크라운 브릿지도 마찬가지고 얼마 전에 임플란트 나왔을 때도 뭐, 뭐 이랬는데 임플란트, 임플란트가 사실 업그레이드되면 그 최고의 어떤 그 이 치아를 대신할 수 있는 그 의술이긴 하지만 아직까지 좀 단점이 좀 많아요.
네, 그렇죠. 음. 음. 네.
그래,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그, 그 요번에 새롭게 이런 단점들을 많이 극복한 그 인공 치아술, 그게, 그게 나왔다면서요?
네. 네, 네.
네.
예, 그림으로, 그림으로 역시 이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예.
이 오른쪽, 맨, 왼쪽 그림 보시면 이 투키브릿지를 그 분해해 놓은 그런 사진인데요.
아, 예.
치아에 부착되는 양쪽의 키 부분, 그 다음에 이제 인공치아를 끼웠을 때 위, 위쪽에서 볼 때는 이런 모습이 나오게 되고요.
예. 예.
앞쪽이나 뒤, 안쪽에서 봤을 때 이 오른쪽 그림과 같은 그런 그림으로 나오게 되겠습니다.
어. 네. 요철홈, 인, inlay, 삽입홈.
네, 예.
뭐 이렇게 좀, 아, 얼핏 봐서는 잘 이해가 안 되는데요. 그쵸?
네, 네, 네.
저, 어, 보충 설명 좀 부탁드릴까요? 그 다음 사진 있죠?
네.
네.
예, 사진을 보시면, 예, 구멍을 뚫습니다.
예, 구멍을 뚫네요. 치아에다.
이 사진에서 그림 보고 설명드리면, 치아 한쪽에 일 밀리미터 정도의 직경에 깊이는 일 점 이 내지 일 점 오 밀리미터, 그런 굉장히 미세한 구멍입니다.
예. 예. 네. 네. 예. 어.
이런 구멍을 두 개씩 양쪽 치아에 뚫게 됩니다.
예. 예.
두 개씩 뚫죠. 그래서 이 두 개의 구멍을 이용해서 그런 기계적인 그 결합력을 얻게 되는 그런 핵심이 이 구멍에 있게 되겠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이 아래 사진에 보면 구멍을 두 개를 뚫은 사진이고요.
예.
양, 오른쪽, 왼쪽에도 뚫었고요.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인공치아를 제작해서 이렇게 끼워 넣는 그런 방식입니다.
어.
예.
그래서 이제 제목이 two key bridge. Bridge가 다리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예.
키라는 건 좀 열쇠 키 한다 해서 양쪽에 건다.
네, 네.
두 개다.
네.
지금 영국에 무슨, 무슨 다리죠? 그 유명한 다리 하나 있죠. 그죠? 영국에 그죠?
케임브리지 다리요. 음, 음.
케임브리지 다리인가요? 케임브리지 다리도 뒤에 양쪽 기둥이 이렇게 서 있고, 다리를 쭉 연결해서 그, 그, 저 잡아주는, 그 기둥하고 연결하는.
음, 네.
그래서 치아가 하나 이렇게 빠지면 그걸 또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서너 개 있으면 양쪽에 기둥이 있으면 그거를 할 수도 있고, 기둥이 없으면 임플란트로 치아를 두 개 만들어서 그걸 또 착 할 수도 있고.
네, 그렇죠. 그렇죠.
어, 굉장히 좀 편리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음, 네네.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인간 친화적인 보철법이다, 뭐 이런 느낌을 얼핏 말씀해 주셨는데, 이 어떤 그 시술 원리 굉장히 궁금합니다.
네.
저희가 사진 준비했거든요.
네네.
네.
네, 시술 그 원리를 아까 그 그림을 보면서 설명드린 것도 있고요.
예.
다시 또 시술 과정에 대한 그 사진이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예.
사진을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사진에서는 이 미세한 구멍이 잘 나타나지 않는데 지금 이 부분에 두 개가 뚫려 있습니다.
네. 네.
뚫려 있고 이 구멍을 이용해서 키를 부착한 모습입니다.
예.
이 부착된 키 부분에서 인공치아가 빠져나오지 않고 음식을 씹을 수 있는 그런 저장력이 나오게 됩니다.
예. 예.
그래서 이 키, 양쪽으로 있는 키 부분에 인공치아 이 두 개를 만들어서 음, 지금 장착해 놓은 모습입니다.
예. 네.
바깥에서 봤을 때 자연치아와 거의 구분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심미적으로도 뛰어나고 기능적으로도 우수합니다.
어. 예. 네. 아, 저, 거, 거기 보면은요.
네.
그 두 개, 가운데 두 개가 이제 그 이 투키브릿지를 한 상황인데, 잇몸하고 닿는 부분이 굉장히 자연스럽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네.
저는 거기가 떠 있을 줄 알았거든, 안, 알았는데, 어떻습니까?
네네. 네.
저는 어떻게 하신 겁니까?
저 이 부분은 어떤 크라운 브릿지를 하는 경우에도 똑같이 발생하는 그런 문제 중에 하나인데요.
예. 예.
이 인공 치아가 잇몸을 압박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그냥 타치만 하는 그런 수준에서 예, 제작이 돼야지 되겠습니다.
네. 예. 눌러주는. 아. 예.
예.
음식을 먹었을 때 그 사이에 좀 끼거나 어떤 상황이, 그래서 뭐라 할까, 그걸 좀 그래도 살짝 눌러주니까 그런 것들은 어떻습니까?
예, 예.
그런 문제점.
그 음식 끼는 부분은 제대로 제작된 경우에는 발생하지 않죠.
예. 예.
네.
네, 그래요. 저 칫솔질 잘해주고 또 관리 잘하면 깨끗하죠.
그렇습니다. 예.
근데 이게 문제가 있을 때 띄었다 다시 붙이고 그럴, 그럴 수도 있나요?
지금 이런 경우에는 일단 장착이 되면은 치과용 본드를 이용해서 음, 강하게 접착이 되기 때문에 예, 인위, 인위적으로 뺐다 꼈다 할 수는 없습니다.
네. 예. 네.
다만 이제 빠진 경우, 저작 중에 이게 빠진 경우는 다시 붙일 수는 있겠지요.
예. 어. 예, 그래요. 자, 지금 여러분 티비 보시면서 궁금하신 분 굉장히 많을 텐데, 야, 저거 양쪽에 그 걸어가지고 붙인 다음에 치아 딱 붙이면 내가 두 개만, 이, 이 치아 하나도 없으신 분들은 한 두세 개만 임플란트 하면 되겠다. 이렇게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 음. 나도 과연